한입에세이. 아인슈타인이 평상 사용을 거부했다는 게 뭘까? 천재는 디테일을 신경 쓰지 않는다. 아인슈타인, 인류 역사상 가장 똑똑한 남자 중 한 명이었죠. 그런데 그가 평생 이것을 안 신고 다닌 거 알고 계셨나요? 바로 양말입니다. 한 번은 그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. 양말은 신으면 결국 구멍 나잖아요. 귀찮아요. 그래서 그날 이후로 아예 포기해버립니다. 구멍 나면 어차피 못 신을 거면 안 신겠다. 심지어 옥스퍼드 대학에 초빙 받았을 때도 정장에 구두는 신었지만 양말은 no. 교수들이 당황하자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답합니다. 나는 발 냄새보다 내 생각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의 머릿속은 상대성 이론으로 가득했지만 양말 따위는 상대적으로 중요하지 않았던 거죠. 양말도 싫어한 천재 아인슈타인. 혹시 여러분은 요즘 뭐가 귀찮으신가요?